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BC 스포츠 이천이십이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TBC 볼링대회 오늘 대경 볼링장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동호인들 간의 개인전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최종 티비 파이널에 네 명의 선수가 올라와 있는데요. 네 명의 선수의 면면을 보니까 오늘 승부를 가늠하기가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경기 전에 네 명의 선수에 대해서 저희가 짧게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네, 사 강 진출의 횟수가 적은 이종직 선수를 상대로 개인전에서 다소 부진한 성적을 보여줬던 김현수 선수와 개인전 이 인조에서 골고루 성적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경철, 이인철 선수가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경기 진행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게 작용이 되리라 예측이 됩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한번 경기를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선수 소개도 좀 받아보죠.
네, 일 위로 진출을 했습니다. 동산볼링장 와이비클럽의 이종직 선수, 이 위로 진출했습니다. 타임볼링장 챔스클럽의 김현수 선수, 삼 위로 진출했습니다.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이경철 선수, 사 위로 진출했습니다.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이인철 선수입니다.
네, 그럼 먼저 개인전 사 위 순위 결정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개인전 사 위 순위 결정전 선수 소개입니다. 네, 먼저 준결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타임볼링장 챔스클럽의 김현수 선수. 준결 삼 위인데요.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이경철 선수고요. 네, 준결 사 위로 올라왔습니다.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이인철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수한 성적을 많이 만들어냈던 선수들이고 경기 진행하는 힘도 가지고 있어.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끝까지 게임에 집중하는 지속성도 굉장히 좋은 이인철, 이경철 선수입니다.
네, 먼저 이경철 선수가 첫 프레임 투구하겠습니다. 왼손 볼러죠. 네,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구력 십이 년의 이경철 선수인데요. 오늘 십오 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올해 지난 이월 개인전에서 준우승을 차지했고요. 지금 우승을 기록한 지는 좀 한참 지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개인전 우승은.
이경철 선수 뭐 저희 그 연습 투구 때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 보였었죠.
그렇습니다.
멋지게 스트라이크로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좋은 컨디션이 경기로 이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 같은 클럽이죠. 이인철 선수의 첫 프레임.
오!
어, 역시 스트라이크로 출발하네요. 구력 팔 년의 이인철 선수입니다. 역시 오늘 십오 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고요. 아, 이인철 선수는 지난해 왕중왕전 개인전 우승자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어, 방금은 이인철 선수가 사 스텝에서 오 스텝으로 넘어가는 타이밍에서 살짝 오류가 발생을 했는데 뭐 다행히 일, 이 번으로 공이 진행을 하면서 스트라이크 연달아 또 이경철 선수에게 또 보여줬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이제 챔스 클럽의 김현수 선수 첫 프레임. 어, 육 번, 십 번 두 핀이 남았습니다. 구력 십오 년의 김현수 선수고요. 오늘 십오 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네. 자, 김현수 선수 입장에서는 이경철, 이인철 선수가 스트라이크로 출발을 했던 그 과정이 뭐 다소 또 부담이 되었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자, 하드볼로 오히려 크게 반응을 하지 않는 재질을 가지고 있는 볼입니다.
어, 육 번, 십 번을 놓쳤습니다. 어, 잘 처리하던 선수였는데요.
네.
오늘 첫 프레임부터 실투가 나왔습니다. 앞선 두 프레임에 두 선수가 연달아 첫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친 게 좀 부담이 됐나요?
뭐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보다는 방금 그 미스하는 볼의 경로로 본다면 어, 김현수 선수가 출발해서 어프로치 진행 그 스텝 밟는 경로에서 조금 몸이 좀 틀어지지 않았을까.
네. 아,
네, 그래서 중반부부터 공이 좀 왼쪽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뭐 개인의 오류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렇군요. 네. 왼손 볼러인 이경철 선수의 이 프레임. 네, 역시 스트라이크로 연결시킵니다. 더블. 어, 앞서 오프닝에서 이번 개인전 경기는 경기 운용 방식이 승부를 좌우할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이경철 선수가 먼저 공격적으로 치고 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뭐 경기 진행 능력, 뭐 포괄적으로 저희가, 저희가 그렇게 얘기를 해 본다면 뭐 연습 투구 때 레인을 파악을 한 뒤에 내가 오늘 이 게임에서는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갈 것이다.
네. 음.
왜냐하면 저희 일 라운드 경기는 이 라운드 진출 경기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상대들이
사 위만 아니면은 결승에 진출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상대들이 경기 네, 진행을 보고 좀 음, 수비형으로 뭐 출발을 할 것인지 여러 가지 생각이 들 텐데요.
어, 오. 빅포 스플릿이 났습니다. 이 프레임. 네.
뭐 이, 이런 것도 습관이죠. 선수들이 어, 대부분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 것이 아니고 어떤 선수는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하는 선수들이 있고, 네.
음.
아, 습관일 수 있, 어, 육 번, 십 번 두 핀을 노려봤는데 앞에 있는 육 번 핀밖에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네, 개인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인철 선수의 이 프레임도 오픈 프레임.
그리고 네, 제일, 제일 중요한 것이 지금 이인철 선수의 미스프레임, 그리고 김현수 선수의 미스프레임, 미스프레임이 와서 선수에겐 어쩜 위기가 왔을 때 이 위기를 어떻게 탈출하느냐.
음, 그렇죠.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내느냐가 또 위기 관리 능력도 선수의 실력을 가늠하는 잣대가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능력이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프레임인데요.
저희가 지난번 경기 때도 그랬었죠.
네, 일곱 개 핀.
어, 이인조 경기 때였나요? 김태욱 선수가 앞서가던 경기에서 거의 저희가 앞서갔다고 생각을 했지만 뭐 내가 놓치면 상대도 놓칠 수 있다.
네.
늘 가능, 가능성이 열려있는 음, 한 게임이었는데요.
어,
마찬가지죠.
그렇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인철, 김현수 선수가 초반에 좀 위기를 맞고 있지만 이 위기가 언제 이경철 선수에게도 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어, 이번에도 십 번 핀을 또 비껴갔어요. 삼 번, 육 번 두 핀밖에 처리가 되지 않으면서 지금 초반 두 프레임을 연달아서 오픈 프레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김현수 선수.
자, 지금 삼 번과 육 번, 십 번이었어요.
네.
꽤 까다로운 핀으로 저희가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뭐 선택의 문제였습니다. 하드볼을 선택을 해서 김현수 선수가 투구를 시도했는데 굉장히 예민한 핀이죠. 네. 뭐 초구볼로 시도를 하는 선수도 꽤 많습니다.
음. 어, 네.
네. 선수 본인의 선택의 문제.
삼 프레임. 어, 어. 뭐 전혀 지금 이 아랑곳하지 않고 본인의 경기에만 집중하고 있는 이경철 선수입니다. 터키까지 연결시켰습니다.
네. 자, 물론 이경철 선수가 터키를 기록하면서 후반부, 중반부를 넘어가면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경철 선수를 저희가 몇 년 동안 오랫동안 봐오면서 어, 오늘 어떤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선수가 연습 프레임을 할 때 오늘은 굉장히 컨디션도 좋지만 굉장히 자신감 넘치는 연습 시간을 보여줬는데요.
음. 사실 경기 전부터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네.
굉장히 컨디션도 좋고 자신감도 넘쳐 보인다.
공, 네.
삼 프레임인데요. 이인철 선수 아홉 개 핀.
결국은 저희 선수들이 사 강 진출한 선수들은 실력은 이미 검증이 된 선수들이죠.
그렇죠.
그러면 오늘 당일에 어떤 선수가 자신감이 있느냐도 굉장히 경기에 영향을 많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결국은 이 생각이나 멘탈이 선수의 동작에 영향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면 오늘 뭐 자신감이 좋은, 처음부터 자신감을 보여준 이경철 선수가 조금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이인철 선수 남아있는 한 핀을 처리를 했습니다.
자, 일 라운드 경기는 이 라운드 진출 경기입니다.
네.
한 명의 선수가 탈락을 하고 두 명의 선수가 일 위로 진출한 이종직 선수와 최종 우승 자리를 놓고 겨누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Two hand 스타일의 이종직 선수가 지금 예선 일 위로, 준결 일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결승에요.
자, 김현수 선수 지금 많이 뒤지고 있는 듯 하지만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끝까지 집중을 해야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삼 프레임인데요.
네.
예, 스트라이크로. 아, 삼 프레임을 스트라이크로 만들었습니다. 김현수 선수.
김현수, 네, 김현수 선수는 들고 있던 볼을 다운하는 타이밍에서 전체적인 본인이 가지고 가는 타이밍과 밸런스를 만들어가는 기준점이에요.
음.
그래서 다운하는 타이밍만 일관성 있게 가져가면 길만 나오면 김현수 선수도 하염없이 연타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한 번에 스트라이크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일단 이제 연결을 시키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다시 이경철 선수인데요. 일단 터키까지 네, 앞서가고 있습니다. 터키로 사 프레임.
어.
어, 이번에는 아홉 개 핀.
자, 방금은 아주 미세한 그 볼을 릴리즈 해주는 타이밍에서 엄지가 조금 늦게 볼에서 빠졌나요? 어, 손이 조금, 조금 턴이 된 상태에서 릴리즈 되면서 공이 직진하는 힘에 좀 볼이 직진하는 힘에 영향을 준 듯 했습니다.
음,
뭐 릴리즈 타이밍에서 이미 이경철 선수는 본인이 느낄 수가 있었죠.
그렇습니다. 네, 남아있는 한 핀 처리가 됐습니다. 이경철 선수는 최근 대회였나요? 진승무역 볼링 대회에서 삼 위에 입상을 했습니다. 어, 다음에는 우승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을 얻은 경기였다라고 이유를 적어줬는데 아마도 이런, 어, 경험들이 또 오늘 경기에서 또 다른 자신감으로 드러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그럼요.
네, 이인철 선수의 사 프레임.
진, 진승무역에서 개최하는 시합 전국 대회이죠.
그렇죠. 네, 스트라이크.
전국에서 네 개최가 되면서 각 지역별로 예선전이 치러지고 예선에 통과한 선수들이 준결 또 결승을 해서 경기를 하게 되는데요. 진승무역은 뭐 우수, 어, 볼을 저희 우수한 볼들을 수입을 해서 선수들에게 공급도 하지만 어, 많은 시합을 만들어서 어, 생활체육 볼링 네, 동호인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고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선수들의 그 어떤 기량이 향상되는데 큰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대회도 많이 개최를 하는군요. 음. 그렇습니다.
네.
이런 전국 대회 한번 출전해서 입상한 경험이 굉장히 선수에게는 어, 자신감을 불어넣어 줄 것 같습니다. 네, 김현수 선수도 사 프레임.
그렇습니다.
어, 앞선 삼 프레임에서 이제 첫 스트라이크 나오더니 이번 사 프레임도 스트라이크로 더블로 연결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운 타이밍의 기준을 잡고 있는 김현수 선수인데요. 결국은 다운 타이밍에서 주고 있던 힘을 서서히 빼는 본인만의 타이밍과 속도를 일정하게만 가져가면 연타가 가능한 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다시 이경철 선수 이번에 오 프레임
자, 사 프레임에서 릴리즈 타이밍에서 엄지 타이밍에 살짝,
오류가 있었죠.
네, 좋습니다.
네, 다시 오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쳐줬습니다. 이경철 선수는 어, 지난해 이 인조전 우승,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도 이 인조전 우승, 어, 개인전 우승은 최근에는 없어요.
그렇죠.
최근에는 개인전 우승 기록은 없습니다.
자, 좀 전에 이경철 선수가 사 프레임의 본인의 릴리즈 타이밍에서 엄지 타이밍에 늦은 타이밍으로 턴됐던 걸 알았던 것과, 그리고 김현수 선수가 삼 프레임의 본인의 다운 타이밍의 그 속도를 알았던 것이 결국은 그 다음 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네. 네, 오 프레임인데요.
네.
네, 역시 더블로 연결시키는 이인철 선수입니다.
자, 선수들이 어, 연습하는 과정에 실수를 하든 실수를 하지 않던 본인의 투구 동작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사실 세 명의 선수 모두 이런 티비 파이널에 올라온 경험들이 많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본인이 한 프레임에서는 실투를 하더라도 바로바로 수정 보완을 해서 만회를 한다는 게 이 선수들이 가진 저력이 아닐까 싶네요.
그렇죠.
네.
뭐 안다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눈치를 채는 거죠. 방금 내가 어떤 타이밍에 어, 조금 빨랐던 것 같은데, 네, 와우.
네, 오 프레임. 어, 터키까지 이어가는 김현수 선수입니다. 아, 초반에는 두 프레임 연속 미스 프레임으로 가장 늦게 출발을 했지만 지금 터키 중반을 넘어가면서, 어, 무섭게 질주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방금은 좀 빠르지 않았나, 볼 무게를 빨리 좀 다운하지 않았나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아마 그랬다면 김현수 선수가 어, 좀 빠른, 빠르게 공이 좀 다운이 되는 걸 눈치를 챘으면 또 스텝을 조금 빨리 했다거나 아마 바로 눈치만 채면 또 조금 보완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죠.
김현수 선수. 네. 어, 네. 아, 그렇습니다. 사실 선수들이 이런 개인적으로 연습할 때는 실력이 있더라도 이렇게 티비 파이널의 경험이 없으면은 그런 것들을 눈치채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네, 이겨 오!
와!
<laughs> 럭키 스트라이크까지 연결시켰습니다.
<laughs>
역시 육 프레임에서 더블. 아, 저희가 오프닝에서 오늘 경기는 승부를 가늠하기가 쉽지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아직 일 라운드인데도 세 명의 선수가 아, 역시 저력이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가 그 동호인 선수들에게 어, 누구한테 볼을 배우는 것이 조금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조금, 음, 가성비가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아무리 우수한 코치한테 지도를 받더라도 본인이 연습하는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거나 연습할 때 내 걸 알아차리는 시간을 갖지 않으면 이런 과정들이 생성되지가 않죠.
음. 어. 네, 육 프레임.
그래서 무엇보다 네,
어, 역시 터키를 연결시키는 이인철 선수입니다. 아, 일단 연습량이 또 중요하다는 거죠. 그게 바탕이 돼야 한다는 거죠.
그럼요. 네, 아무리 배워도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음.
볼링은 몸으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내가 하고 있는 것은 많이 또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세 명의 선수 모두 다, 어, 뭐 일주일에 평균적으로 연습 시간을 확보하고 있는 선수들이라 보여지는 것이 뭐 그것이 실수든 실수가 아니었던 본인의 그 동작들을 알고 있는, 네.
어. 음. 네, 육 프레임. 어, 이번에는 앞선 이 프레임과 같이 삼 번, 육 번, 십 번 세 핀이 남았습니다.
네.
앞선 이 프레임에서는 십 번 핀을 놓쳤어요.
네.
네, 이번에 같은 상황이 또다시 왔습니다. 예, 어떻게 처리할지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김현수 선수. 삼 번, 육 번, 십 번 일단 하드볼이죠.
자, 하드. 네. 네. 자, 그렇다면 정확하게 삼 번과 육 번 쪽으로 볼이 진행을 하는 것이 유리하겠죠. 네.
어, 이번에는 세 핀 깔끔하게 잘 처리했습니다. 어, 이렇게 볼링을 하다 보면은 핀을 남길 수가 있어요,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볼링 스페어가 남는 가지수가 저희가 늘 천 가지가 넘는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그 남아있는 스페어를 처리하느냐가 참 더 중요한 거죠. 어떻게 처리하느냐.
그렇죠. 음, 초급 볼링 선수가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네, 어떻게 해요?
남아있는 핀을 어떻게 하면 잘 처리를 할 수 있습니까?
네.
라는 질문에 제가 초구에 많이 넘어뜨리십시오.
<laughs>
<laughs> 왜냐하면 두 번째 투구 때 핀이 많이 남아 있으면 네, 어렵습니다.
네, 칠 프레임. 어, 여덟 개 핀. 어, 스플릿이 났어요. 예.
왜냐하면 초구에는 핀의 개수가 열 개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일 번, 삼 번, 일 번, 이 번 투구가 되지 않더라도 핀 개수가 많기 때문에 핀과 핀이 움직이면서 넘어갈 확률이 많지만 두 번째 기회에는 핀이 일곱 개, 여섯 개 이렇게 남아버리면 아주 한쪽으로 치우쳐 있겠죠.
그렇죠.
왼쪽으로 있다든지 오른쪽으로 있다든지 중간에 있다든지 그러면 아주 정확한 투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두 번 그렇죠.
음, 어, 네. 아, 더 정확성이 필요해지는 거군요.
그래서 남아있는 스페어를 잘 하려면 초구에 많이 넘어, <laughs> 네, 넘어뜨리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와! 와, 노려봤는데, 네, 일단 두 핀 가운데 한 핀만 처리가 됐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해서 이경철 선수 초반에 터키로 가장 공격적으로 치고 나가다가 칠 프레임에서 미스 프레임이 났네요.
그렇습니다. 뭐 직접적인 신체 접촉을 하지 않는 스포츠이긴 하지만 한 테이블에서 같이 경기를 하기 때문에 상대에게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건 솔직히, 어, 뭐 거짓말까지는 아니어도 어렵죠.
아, 네, 그렇죠.
네, 상대가 치고 들어오고 네.
네, 칠 프레임. 아, 네.
포배가까지 이어가는 이인철 선수입니다.
네. 이렇게 저력 있게 치고 나오면 아무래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인철 선수 같은 경우에는 들고 있는 볼을 움직이는, 어, 궤도나 상체 동작이 굉장히 최소화되어 있는 선수예요.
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준비 중인 김현수 선수에 비해서 실수를 했을 때 가지고 오는 리스크가 좀 작을 수 있어요.
어, 리스크가 작을 수 있다.
그렇죠.
예.
최소화시켜서 하는 선수이고, 김현수 선수는 다운 타이밍에 굉장히 큰 비중을 가지고 있는 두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칠 프레임.
네.
아. 네. 나인 핀 다운. 김현수 선수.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예민한 타이밍에 어, 기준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죠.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서 조금의 빠르고 조금의 늦음에 따라서 결국은 상체 동작과 하체 동작이 분리되어야 하지만 또 상관관계가 있단 말이죠.
음.
상체 동작이 빨라버리면 다리 동작도 스텝도 같이 빨라져야지만 타이밍을 피니시 동작에서 맞춰갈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나이스 커버. 십 번 핀을 처리를 했고요. 이제 벌써 이제 세 프레임만 남아 있습니다.
네.
어, 이경철 선수, 예.
자, 이 진행으로 봐서는 나인 프레임에 많은 또 상황이 연출이 될 것 같은데요.
음. 아, 그렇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네, 딱 결과를 알 수는 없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김현수 선수가 다소 뒤지고 있긴 하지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앞서, 앞서 나가던 이경철 선수도 오픈 프레임을 만들었기 때문에 남아있는 세 프레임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팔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쳐줬습니다.
네.
네, 오늘 가장 컨디션 좋은 이경철 선수.
그렇습니다. 저희가 컨디션이 좋다는 그 말 안에도 많은 것이 포함이 되어 있죠. 오늘따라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뭐 라인이 빨리 잡혔다거나 아니면 내가 오늘 뭐 신체적인 컨디션이 좋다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뭐 이경철 선수는 오늘 여러 가지 면에서 좋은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인철 선수도 지금 포배가까지 진행을 시킨 상황이고요.
네.
팔 프레임.
어.
와, 이렇게 또 행운까지 따라주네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파이브 배가까지 연결시킵니다. 이인철 선수. 아, 지금 일 라운드 경기인데 거의 결승전 경기 같은 <laughs> 경기 내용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세 선수가.
그렇죠. 네. 상체 동작 스윙의 폭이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네.
최소화시켜서 그만큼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는 굉장히 유리한 상체 동작을 가지고 있는 이인철 선수이죠.
네. 사실 오늘 세 선수 모두 개인전 우승이 지금 아주 최근에는 없었어요.
그렇죠.
네. 어, 네. 김현수 선수도 팔 프레임 스트라이크. 모두 우승을 노리고 나온 선수들입니다.
그럼요. 네.
최근 몇 년간 우승 기록이 없어요. 세 선수 모두.
자, 김현수 선수도 뭐 꾸준하게 도전을 했지만 최근에는 뭐 개인전 사 강 진출도 뜸했던 선수인데요.
네. 아, 그렇습니다. 개인전 사 강 진출도 오랜만이고요.
네.
음, 그리고 뭐 이경철, 이인철 선수도 최근 몇 년 동안은 개인전 우승 기록이 없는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예선 중결 그 결과지를 보면 우수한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어, 삼십이 강에서 탈락을 하고 십육 강에서 탈락을 했, 했죠.
어, 맞습니다. 네, 구 프레임 스트라이크.
네.
네, 오늘 객석에도 지금 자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서현진 선수도 예선에 출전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쉬운 마음에 오늘 관중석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 모든 스포츠가 그렇겠지만 볼링 역시도 뭐 절대적인 또 챔피언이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경철 선수 막판에 다시 또, 어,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더블을 연결시켰고요.
이인철 선수는 지금 뭐 스트라이크를 연타를 치고 있는 과정이어서 이현, 이인철 선수의 구 프레임이 또 김현수 선수에게는 또 큰 의미가 있는데요.
다섯 개를 기록하고 있고요. 구 프레임. 오, 삼 번, 육 번, 십 번.
네.
아, 일단은 지금 이경철 선수가 가장 앞서 나가고 있긴 하고요. 이제 사 위 순위 결정전이어서 사 위로만 순위가 결정되지 않는다면 두 선수는 결승전에 진출하겠습니다.
네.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김현수 선수가 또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렇죠.
네. 초구 일, 이 프레임을 미스 프레임을 만들었던 것이 또 김현수 선수가 개인전에서 또 좋은 성적을 만드는 걸림돌이 되고 있는데요.
네, 세피 깔끔하게 잘 처리했습니다. 네.
음.
사실 이렇게 실력이 출중한 선수들이 만났을 때는 초반부터 공격적인 투구가 어쩌면은 좀 더 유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김현수 선수의 초반에 이, 이 프레임 연달아서 오픈 프레임이 좀 아쉽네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뭐 미스가 나오고 스플릿이 나오려면 일 프레임에서 나오는 게 점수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선수의 전체적인 흐름에는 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스트라이크. 어, 그렇습니다. 예.
네.
충분히 연타를 칠 수 있는 선수들이 나오다 보니까 뒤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거든요.
네. 네.
네.
자, 일단은 김현수 선수가 구 프레임에 더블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김현수 선수는 기회가 생겼고 이인철 선수의 뭐 조금 실수를 기대하면서 본인에겐 기회를, 음, 만들어진 기회에 뭐 터키를 기록을 하고 또 이인철 선수의 경기를 지켜보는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본인의 점수를 만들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일단 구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잘 걸어놨고요.
네.
십 프레임 첫 투구. 아, 아홉 개 핀.
자, 이십구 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었죠. 스트라이크를 하나 기록을 하게 됨으로써 네, 이인철 선수를 좀 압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했더라면, 예, 충분히 또 해볼 만한, 예.
십 번 핀, 네, 나이스 커버. <laughs> 아, 초반 좀 주춤했지만 그래도 아주 잘 따라갔어요.
그렇죠.
김현수 선수.
네.
두 선수를 압박하면서 잘 따라갔지만 음, 조금 부족했네요.
저희가 그렇습니다.
예.
김현수 선수의 그 성적을 보면 개인전에선 정말 성적을 많이 만들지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아마도
네, 스트라이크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아쉬움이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이백이 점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계속 도전을 해야겠죠.
타임볼링장 챔스클럽의 그렇죠.
이, 이, 네, 개인전 경기에 계속 도전을 해서 어, 본인이 어떤 포인트에서 개인전에선 자꾸 밀리는지 어, 계속 도전을 해서 찾아야겠습니다.
음. 네, 김현수 선수가 육 년 전인 이천십육 년 개인전 준우승 기록은 한 번 있습니다.
네.
오, 와, 오늘 이인철 선수는 행운이 많이 따라주네요.
그렇죠. 네.
<laughs>
자, 이제 저런 행운이 이인철 선수가 선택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주는 라인 자체가 선수의 그 뭐 실수까지는 아니어도 조금의 미세한 오류를 다 받아주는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라인이죠.
네, 스트라이크. 그렇군요. 네.
두꺼워도 넘어가고 좀 얇아도 넘어가고 좀 예민하지 않은 라인이 잘 선택이 됐습니다.
음. 어. 네. 이제 남아있는 한 번의 투구.
자, 오랜만에 김현수 선수가 사 강 진출을 해서 뭐 이경철, 이인철 선수는 워낙 개인전 이 인조에서 골고루 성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강한 상대들을 만났어요. 어, 스트라이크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이인철 선수는 이백삼십일 점으로 경기가 끝났고요. 이제 역시 같은 클럽의 이경철 선수의 십 프레임 마지막 투구입니다.
자, 사 위로 결정된 김현수 선수, 어, 십이 강에도 육 위로 진출을 했고 사 강에는 이 위로 진출을 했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자, 결국은 자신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 뭐 내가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든 미스를 하든 일단은, 어, 컨디션이 좋다는 것도 결국은 자신감이 좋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대로 그냥, 음, 풀스윙을 하면서 자신 있게 투구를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 개최됐던 전국대회인 진승무역 볼링대회에서 삼 위에 입상하면서, 어, 선수 본인에게는 더 큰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이렇게 경기 결과로 드러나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시간적인 이유, 경제적인 이유가 허락이 되어야지만 동호인 선수들은 전국 대회에 참여할 수가 있는데요.
음, 네.
어, 저희가 쉽게 얘기하죠. 참가만으로도 의의가 있다라는 것이 참여만 함으로써도 선수가 가질 수 있는 어, 자신감이 엄청나다고 보여집니다.
음, 어. 그렇습니다. 저희 TBC 볼링 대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희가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늘 도전하십시오라는 얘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laughs> 맞습니다. 어, 아홉 개 핀이 넘어가면서 이백사십사 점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개인전 사 위 순위 결정전이었는데요. 타임볼링장 챔스클럽의 김현수 선수가 사 위로 결정이 됐고요. 드림볼링, 드림클럽의 이경철, 이인철 선수가 개인전 결승전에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